텐데 네가 보고
아, 이제 그만 좀 추웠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추운가.
숨이 막힐 정말 보고 싶을 때 그냥 혼자 소리쳐 널 가슴에 품고 난 살아가겠지. 서로 모른 척하며 서로 잊은 척하며 oh, yeah, yeah. 가지 말라고 소리쳐.
자, 5바퀴 돌았습니다. 아, 바람이 세다 보니까 더 기침이 나오네요. 아, 킬로킬로 갑니다. 자, 6바퀴 돌았습니다. 만약에 수급자분이 1,000만 원 모았다면 남들한테는 1,000만 원 모으기가 쉬울지는 몰라도 수급자가 1,000만 원 모았다면 그냥 돈이 남아돌아서 그렇게 모아진 게 아니라 그만큼 못 먹고 살면서 모았다는 게 참 위대한 겁니다. 대단한 거예요. 그만큼 못 먹고 살았으니까. 당신들 명기는 뭐 지기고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. 못 먹고 살았기 때문에 그 큰 돈을 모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어? 당신들한테는 그 1,000만 원이 껌값이겠지만은 수급자분한테는 그 1,000만 원이 억보다 더 큰 돈이에요. 그렇게 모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만큼 못 먹고 살다가 모아놨기 때문에. 그래도 수급자분이 그 정도라도 모아놓으면 비록 집은 못 살지라도 남한테 아쉬운 소리는 안 할 수 있으니까. 그게 좋은 거예요. 이렇게 왜 사지가 멀쩡하게 보여도 그만큼 아픈 사람이에요. 아프니까 어디 가서 돈 벌어먹고 못하고 누가 나 같은 사람 쏘지도 않고 오히려 손살이 쳐버리는데 뭐 어떡하겠어요. 어?
마음까지도 감싸주던 한 사람. 나는 그대를 알고 사랑을 알고 이별을 알았죠. 다시 웃게 해줄 사람도 그대뿐이에요. 그대 사랑이 깊어 마음이 아파 눈물이 가려서 한 걸음도 못 가서 자꾸만 돌아보는 나인가.
어휴, 힘들어.